라다 라다까. 어이구 어이구. 까요. 라다까. <laughs> 기분 좋아? 뭐야? 뭐야?
머리 잘라버렸다.
우우우우. 안녕. <laughs> 야, 너 거기 서야지.
테이프를 테이프를
저리 가라. 우와. 아빠 도와주세요.
뭘 도와줘? 괜찮아.
<laughs> 아니야, 그냥.
Daddy.
음, 이거 라다 거.
이병.
음.
이건 아,
뭐지? 그냥 다 뜯어. <laughs>
이거가.
음, 라다 거.
놈이다. 아, 이거 다 따로따로 되네. 나이스.
이거는 이렇게 오네? 아니면 네가 뭐 설치하는 걸.
이거 직접 해야 돼. 나다 있어봐. 이거 아빠 예쁘게 만들어줄게.
무거워, 무거워. 아빠가 만들어서 라다한테 보여줄 거야.
다 만들어서 땅 드릴게.
음, 짜잔.
와우.
와우.
아직 뭔지 모르겠지? 아직 뭔지 모르겠지.
아빠 지금 이제 이거가.
음, 라다 거.
딱. 아이고 더워. 좀 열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더운데.
음.
와우.
와우, 예쁜이 어디 갔어? <laughs>
와.
음, 이렇게 많어? 과연 할 수 있을까요?
뭔 소리야 이게.
<laughs> 라다 벌써 하네. 할 줄 알아요, 라다? 응? <laughs> 라다 뭐 하고 있어요?
뿌뿌.
응? 아빠 도와주고 있어요?
너무, 너무 부서진 거야.
라다를 모기가 엄청 많이 물린 거예요, 라다를.
또, 또 물었어?
아니, 그냥 여기. 라다 뭐 해요? 아빠 도와주고 있어요? 방해하고 있어요?
아빠 어떡해.
응. <laughs>
이게 아니었잖아 방금.
맞아. 근데 뒤로. 구멍 뒤로. 아니, 뒤에 구멍들 있잖아. 이게 안 보여야지.
아, 그렇지 재야 된걸? 그치. 근데 똑똑하네. 니가 해라. 니가 해라. 그때 동, 네 동생이랑 완전히 계속 못해가지고 그냥 놔뒀는데 니가 와가지고 자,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오케이. 어, 너무 약한데. 뭐야 이거?
아, 이게 하우징 이렇게 되는구나.
음. 근데 그래도 흔들 흔들리는데.
드라이버 어디 갔냐?
에? 이거? 나다 이거 아빠 주세요. 옳지.
음, 어, 신기하다.
더 했어?
음.
응, 오케이.
어, 신기하네. 누가 кто придумал?
<laughs>
게임이다.
뺑. <laughs>
게니 게니. 오, 신기하네.
너도 이제 아빠 안 도와줘? 이제 아빠 안 도와줘?
이거 아는 사람들 아무것도 아닌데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이구, 괜찮아. 자, 한 개 됐고요. 따로이.
나다 박사님. 나다 박 <laughs> 박사님 아니라 뭐라고 해야 돼? 뭐라고 불러야 되나? Строитель маленький.
진짜.
음. 나다 이제 아빠 안 도와줘?
음, 안 도와줘도 돼요. 뭐요?
아니지. 거꾸로 했지. 이거 뒤로. <laughs> 오빠 완전 머리가 안 돌아간다. 그러니까 이거 안 보여야지. 앞에서 그 뒤로 해야지.
깜짝 놀랐네.
오케이. <laughs>
이거 왜 이래?
나다 아빠 좀 도와주세요. 아빠 혼자 잘 못해.
응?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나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생각했는데. 잡으세요. 드라이버.
응?
드라이버. 잠깐만 잠깐만. 부서진다. 나도 부서진다 부서진다.
예쁘니?
어? <laughs>
라다 뭐해? <laughs> 라다 뭐해? 아빠한테 도와줘야지. 아빠, 아빠.
보자. 조금 줄게.
주세요.
아.
글쎄, 그럼 이건 진짜 왜 여기 있지?
좌판 우판에 픽스 모드.
라다 여기 앉았어? 이게 라다 의자인 줄? 아닌데. 라다 의자 아니에요. 이게 뭐게? 나도 아직 모르지 이게 뭔지. 어이구, 라다 힘세다. 어이구. 오, 무거워 무거워. 음. 어, 무거워 무거워. 어이구, 무거워.
나다 조심해라.
어, 무거워 무거워.
신기하네. 그지? 참. 신기하네.
응? 라다 왜요? 라다 아빠 안 도와줘? 까꿍. 아유, 쓰레기가 너무 많은데.
오.
까꿍.
점프, 점프, 점프.
어, 점프 점프 점프. 야, 아빠 안 도와줘? 아빠, 와이. 아빠 도와주세요. 오이. 히히, 이게 라다 벤치인 줄?
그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벤치 아니야. <laughs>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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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호호. 딱딱하지. 그니까 이게 벤치 아니야.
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 이런 생겼을까?
라다. 응?
진짜 쉽다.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원래 나도 좀 잡아야 좀 혹시 위험하다.
라다 잠깐만. 이리 와, 위험해. 이리 와봐.
<laughs> 예쁜이.
아추.
악수. 옳지. 악수. 어이, 어이, 어이. 라다 하이파이브 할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빠 방해하지 마. 옳지. 아빠랑 또 하이파이브를 하고 싶대.
나는 내 맘 모른 지켜주는 이번 아 잠깐 잠깐만, 이거 아직 다 안 해서 약하다 이거.
아빠. 나도 한 번 더 하이파이브 할까? 에? 하이파이브. 어이? 아, 이거 잡아주는 거야? 응, 옳지. 말라겠지, 말라겠지.
음, 고마워요.
응. 너무 착해요, 라다 착해.
자, 이마저입니다.
아이고. <laughs>
그러라고 만든 거 아닌데.
좋아? <laughs>
아니야.
안녕.
야빈.
음, 라이브.
야빈.
<laughs> 와우. 나도 뭐 밟았어?
네네.
조심하세요. 뭐야 이거? 엄마 주세요. 음. 뭐야 이거?
오픈.
무슨 레이블인가?
이비.
음. <laughs> 잘 돼가고 있어요. 라다 조심 조심.
구구.
음. <laughs> 아빠 따라하는 거야?
세 개는 그냥 안 들어간다.
<laughs> 아이고. <laughs> 예쁘니.
찌찌.
거의 다 됐어.
끄이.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이거 뭐게? 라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라다 알아요? <laughs> 에? <laughs>
흉아.
다 됐어?
이거 저한 거 나왔지?
이거는 아마 запасной 추가? 그냥 뭐라고 부르지?
입양. 우후, 책장이야.
원래 아니지. <laughs> 책장, 책장?
책장, 책장.
책장. 이거 라다 방으로 갖다 놓을까요? 음.
깨끗하네.
미?
어디로 이쪽으로 하는 거야?
<laughs>
여기? 나다. 너무 예쁘네.
라다 좋아?
이거 라다 거야 이제.
<laughs> 오빠, 뭐야?
라다 제 거지.
응?
어, 뭐야 이거 안 들어가네.
책도 많이 없는데 안 들어가?
안 들어.
<laughs> 실패인가요? 작은 책들을 밑에다가 놔두면 되겠지. 그럼 큰 책은 어, 내가 책을 보여줄게.
아, 애기 책들이 다 크니까.
기다려봐. 음, 라다 어때요?
너무 예쁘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라다.
너무 예쁘네, 라다. 축하해.
<laughs> 박수 박수.
라다 축하해요.
박수 박수. 라다 인사해봐. 안녕. <laughs> 라다 좋아요? 저기 바람 바람이야. 뭐 창문 열어놨는데 바람이야.